안녕하십니까. 독도화가 적암 이찬범입니다. 요새 그 한일 관계가 껄쩍지근해가지고 도저히 그 해결 방법이 안 생길 것 같아가지고 이럴 때 우리가 좀 뭔가 좀 마음을 다잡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자 이래가지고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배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순신 장군님의 해전도를 직접 그리신 우리 낙천 이평 화백을 모시고 한번 우리가 이 한일 관계에서 뭐를 좀 되새겨봐야 되겠는가, 가장 그 우리에게 많은 그 교훈을 남겨주신 이순신 장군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은 뭐 미래가 없다는 그런 얘기도 있지만 개인도 마찬가지겠죠. 자기의 과거사를 망각한 사람에게 무슨 미래의 발전과 비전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낙천 이평우 화백님의 그 해전도를 직접 설명을 좀 들으면서 우리가 이 순간 어떤 것을 좀 되새기고 새로 또 이렇게 각오를 다져봐야 되겠다, 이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하는 생각에 모셨습니다. 자, 해전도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이 그림은 이순신 장군의 이제 일대기나 다름없는데, 이걸 하나의 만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함축돼서 이순신 장군의 일대기를 함축돼서 우리가 이제 이순신 장군이 왜적을 무찌르면서 하신 말씀들,
네, 네,
필사즉생, 필생즉사, 이렇게 죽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투에 임하면 살 수 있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그런 뜻이 있고, 그래서 이제 왜적을 물리칠 때 어떤 심정으로다가 외적을 물리쳤고 우리 사단을 지켰는가, 그런 것이 담겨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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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 이제 일본 그 당시 우리가 판옥선이라고 이순신 장군이 이제 판옥선을 썼는데, 판옥선 위에 뚜껑을 닫고 거북이 모양으로 해서 앞에 용 대가리를 해서 했을 때 거북선이라고 일명.
네, 네,
그래서 판옥선은 일본 배하고 달리 밑이 평편해요.
네, 네, 편편하죠.
그래서 이제 얕은 물에서도 뜨고 회전을 빠르게 할 수 있고, 이런 아주 우리나라 서해 지형에 맞게 만들어 놓은 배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실 이제 우리가 처해져 있는 독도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는 어떤 국제적 문제를 자꾸 일본이 딴지를 걸어서 그런데, 그걸 자꾸 대응을 하면 사실 좀 그래요.
네, 네,
우리 거 우리 거라고 그러는데 뭐 자꾸 그래 떠들든 말든 우리가 그냥 고생하면 가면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 일본 왜장 중에서도 사실 우리 이순신 장군을 흠모했던 장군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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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보면 적장 와키자카라는 그 장군은 내가 제일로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순신이며 가장 미운 사람도 이순신이다.
네, 여기. 네.
가장 좋아하는 사람도 이순신인데 가장 흠모하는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죽이고 싶은 사람도 역시 이순신이며 가장 차를 함께 하고 싶은 사람도 바로 이순신이다.
네. 네. 네.
이런 말을 남겼어요. 그래서 자기 후손들한테 이순신 장군을 매년 탄신일을 기념할 때는 참석을 해라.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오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간략하게 그렇게 함축도 얘기한 거고,
예. 그러면 지금 와카자키의 이 후손은 지금도 계속 그 이순신 장군을 추모하는 그 시제 제사에 가족이 후손이다.
예, 그렇다고, 예, 참석한다고 그렇게 저는, 예, 그 정도도 그런데 이제 우리 외장인데도 불구하고 이순신 장군을 그렇게 흠모한다.
아, 이게 에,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이거는 직접 그 와카자키라는 외장이 에, 아, 직접 남긴 말입니까?
그런 얘기고, 남긴 유언이, 예, 그렇죠.
아, 흠모함 없는 이순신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내가 제일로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순신이며 가장 미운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좋아하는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흠숭하는 사람도 이순신이며 가장 죽이고 싶은 사람 역시 이순신이며 가장 차를 함께 하고 싶은 이도 바로 이순신이다.
아, <laughs> 그죠.
아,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구만요.
그 세계 역사상 그 해전에서 백전백승을 한 사람은 우리 이순신 장군뿐이 없다고 합니다.
네. 네, 뭐 3대 명장이라고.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엄청나지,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뭐 자세한 설명은 뭐 다 못 드려도 그 일본의 사실 서로가 죽고 죽이는 이런 그 외장인데 일본의 장수가 이런 이야기를 남기고 후손에게 이렇게 참 제사를 모시게 한다는 이런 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일본인들이 특히 아베 정권이 지금 적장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이순신 장군을 흠모하는 이런 우리 그 이순신 장군 그런 후손들도 있는데 그 독도라는 문제는 그냥 자연적으로 우리 땅이야.
네, 네, 그렇죠.
그걸 가지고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것 자체가 우습고 그걸 매번 할 때마다 대응하는 것 자체도 사실 뭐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뭐, 예, 경제적으로 그냥
그냥 우리 땅이니까 우리 거니까 뭐 그걸 예, 그치, 일일이 대응하지 말고.
쓸데없이 그냥 경제적으로 딴지나 걸고 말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본하고 뭐 일제 36년을 그 이후에도 엄청난 고초를 치렀던 민족이긴 하지만 지금 미래를 위해서는 서로 손잡고 사실은 미래를 위해서 사실 협조해서 가야 될 그런 상인데 지금 엄청나게 꼬였단 말이죠.
그래요. 예, 그래요. 그래서
이 문제를 뭐 정치가들이 풀어야 될 문제지 사실은.
그래서 정치가들이 잘 못 푸니까.
아니 우리 뜻은 그렇고 이 그림을 그렸던 이유는 내가 이순신 장군을 흠모하는 마음으로 그 1대1의 책으로 뭐 다 이렇게 하면 엄청 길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함축시켜서 그림으로다가 그 남기신 말 유명한 말들만 구절구절 집어넣고 그렇게 이제 그림으로 이걸 이제 하나의 만평이죠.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이제 만평이라고 보기에는 이제 너무 참 장대하고, 참 이런,
그런 마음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시점에 사실 우리 이화백님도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일본이 사는 길은 우리와 그 경제 동맹을 맺어가지고 이 아시아에서 정말 그 중추가 되는 이런 한일 관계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도저히 풀 기미도 안 보이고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이런 그림을 한번 보면서 그냥 무작정 뭐 일본이 뭐 나쁘다 뭐 이렇게만 갈 것이 아니라 또 이미 임진왜란 그 당시에 같이 총칼을 맞대고 이렇게 맞섰던 그 왜장도 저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일본 뭐 국민 전체가 다 이렇게 뭐 한국을 그렇게 뭐 혐한하고 그러겠습니까? 뭐 그건 예.
이건 정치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베 정권이 정치적으로 사실 국민들을 이용하는 거지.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일본 국민들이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서로 어떤 감정으로다가 대하고 뭐 이럴 그게 아니고 현재 정치 아베 정권이 그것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 정권과 대립관계에서 그 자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차원에서 그렇게 하지 않나.
그래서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저도 개인적으로는 뭐, 예.
우리 양쪽 국민들이야 솔직히 잘 지내는 걸 원하겠죠.
그럼요. 아니, 당연히 그렇게 해둬야 되고, 예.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까지 이렇게 무슨 뭐 서로가 으르렁거리고 이렇게만 할 수 없는 거고, 뭐 이래가지고 서로 두 나라의 경제가 좋아질 리는 만무한 거고 해서, 이제 그러나 우리가 그 잊지 말아야 할 것들, 그건 잊지 않으면서 이렇게 미래를 좀 설계해 나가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잊으면 안 되는 걸 상기시키기 위해서 그 이순신 장군에 대한 일대기를 흠모하는 마음에서 이제 함축해서 그렸던 게 기록으로 좀 내 개인적으로 남기고자 이제 그렸던 거지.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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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그래서
특별히 이제 이런 시점에 꼭 아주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 뭐 어디 가서 박물관 가서 또 뭐 보실 수도 없는 거고 미술관에 간다고 해서 있는 그림도 아니고 또 거기까지 가시기도 참 보통 일이 아닌 거고 해서 오늘 마침 우리 이화백께서 이제 이런 작품을 남기셨길래 꼭 필요한, 꼭 여러분에게 보여드려야 할 그런 그림이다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뭐 하실 말씀, 예.
우리가 잠깐 자리 옮겨서 우리가 저기 또 역사적으로 우리 그 독립을 위해서 피 흘렸던 분들에 대한 얘기를 잠깐 저기 가서 좀 나눠볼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죠. 예, 거기서 좀 설명을 좀 마저 좀 해주시고 잠깐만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그냥
이거 좀.